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롤링스카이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행렬 시작. 아, 행렬이 아니고 잔디고장 출발. 연, 연습을 진짜 많이 하고 왔습니다. 오늘은 제가 보석 곰들이 파괴되는 거를 보고 싶지 않아서 돌아왔습니다. 연습할 때 곰들이 한 백 개 정도 파괴된 것 같지만 백 개가 아니, 아니었고요. 자, 자, 여기서 먹고 과연 세 번, 세 번 안에 깰 수 있을까요? 자, 언제 팔십일 퍼센트 왔지? 손이 오늘 덜 풀렸네요. 아까 전자미군밖에 연습을 안 해서. 자, 자, 더 이상 곰들이 파괴되는 거를 보고 싶지가 않아요. 아까 틀린 데 넘어왔죠? 여기서. 이제 그렇게 많이 죽지는 않답니다. 자, 다음 난이 단계는 행렬입니다. 상당히 어려운 행렬. 제가 깰 수 있을까요? 오늘은 여-, 잔디고장에서부터 캔디까지 깨야 돼요. 아직 캔디까지 가려면 많이만 <laughs> 남았지만 갈 수 있도록 응원해주세요. 구독자가 사십 명에서 그대로 있는데 구독 좀 눌러주세요. 이제 자, 이제 여기서 여기 행렬에는 페이크가 많은 게 장점인데요. 렉이 엄청 심해요. 여기서 자, 자, 육십 퍼센트 왔습니다.
자, 이제 그래서 이제 여기 팔십 퍼센트인데요. 아, 육십구 퍼센트부터 다시 해볼게요. 행렬에서 한 번 죽고 깬 건 처음인데. 옛, 옛날 일 몇 단계 영상에서는 한 방 한 방 깼는데 지금은 한 방 한 방에 못 깨요. 자, 광고 보고 왔고요. 제 채널 많이 와주세요. 구독자 백 명까지 열심히 할게요. 요즘 공포 영상을 많이 찍는데 게임 영상도 이제 찍을 겁니다. 광고 보고 올게요. 자, 이제 팔십 퍼센트가 됐네요. 이, 행렬을 그래도 많이 줬네요. 한 번 만에는 무리인가 봐요. 깼습니다. 이제 다음 삼림 단계로 넘어갔는데요. 아니네, 모노디 단계로 넘어왔는데요. 그 다음이 삼림입니다. 모노디는 그래도 쉽게 깰 수 있어요. 요즘 영상이 다 이 화씩 나와서 너무 길어졌어요. 그래서 최대한 연습을 많이 해서 짧게 영상을 올리려고 깔끔하게 깰 수 있도록, 실수 많이 없이 깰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연습을 하다 왔어요. 그동안 공포연산만 올려서 재미가 없으셨죠? 공포연산 지금 삼 탄까지 했는데 사 탄도 할 예정이에요. 기다려주세요. 말하는 사이에 벌써 오십 퍼센트까지 왔는데요. 죽었습니다. 이십, 이십일 퍼센트부터 다시 할게요. 저기가 약간 어려워요. 자, 제가 공포특집을 조금 많이 해볼 거예요. 여름이라서 그런지 더위가 날아가더라고요. 자, 육, 육십팔 퍼센트, 칠십. 어느새 칠십 퍼센트까지 왔는데요. 먹고 먹고 또 점프 점프 점프. 내일 모레부터는 영상을 못 올려요. 휴가철이라서 놀러가요. 자, 이제 삼림 난이도예요. 여기는 옛날에는 삼 단계였는데요. 다른 스테이지가 더 많이 생겨서 밀쳐졌어요. 뒤쪽으로. 그래서 여기까지 가기가 힘들었어요. 그 뒷스테이지가 어려워서. 삼림은 왕관 하나 먹었어요. 아까 초반에 하나 놓쳤지만 왕관 하나라도 먹으면 <laughs> 되는 거예요. 여기서 오늘은 이 다음 단계 캔디까지 할 거예요. 저번에 과학기능 영상을 올렸는데요. 조회수가 확확 늘고 있어요. 앞으로 제가 그렇게 깔끔한 영상으로 준비해 볼 테니 기다려주세요. 요즘 말을 안 하고 편집으로 하는데요. 오늘은 특별하게 말을 하면서 해봤어요. 자, 손님 깼습니다. 자, 캔디를 해볼 거예요. 여기서 하나 먹어주고, 상자 먹어주시고, 먹고, 아, <laughs> 괜히, 괜히 욕심 부리다가 죽었네요. 왕관, 왕관을 줬네요. <laughs> 또 죽었어. 저기서 더 많이 이동해야 돼요. 갑자기 튀어나온 광고를 보고 왔어요. 앞으로 편집 영상 많이 올릴 거예요. 지금까지 거의 무편집 영상이었죠? 이제 편집 영상 올릴 거예요. 음, 실력이 안 났어요. 자, 엄지손가락을 운동 풀어주시고요. 시작! 자, 렉이 너무 심해요. 그래서 지금 못하겠는데 잘. 아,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자, 이제 자, 이제 여기서 이렇게 와리가리 해주신 다음에 가만히, 렉이 엄청 심해요. 아, 용량 부족으로 인해 영상이 끊겼어요. 그래서 이 화로 바꿨는데요. 아쉽네요. 일 화 영상 찍을 수 있었는데 이 화, 이 화로 바뀌었어요. 아, 이, 이 화 몇 분 하고 끝낼 것 같네요. 이어서 보시면 되는데요. 제가 단계를 써놓을 거예요. 그래서 알 수 있을 겁니다. 아, 보고, 광고 보고 올게요. 다시 해보겠습니다. 제가 공포 영상을 내일 올릴 거예요. 오늘 아니면 내일 올릴 거예요. 자, 다시 해볼게요. 아쉽게도 일, 이 화로 나눠졌어요. 일 화로 하면 딱 깔끔하고 좋을 텐데. 자, 음, 저기 가려서 안 보여요. 육십칠 퍼센트부터 다시 하겠습니다. 엄청난 장애물이 저의 눈을 막았어요. 앞으로 제일 무서운 장애물은 기둥인 것 같습니다. 이 기둥.
오, 또 기둥이 가렸어. 광고 보고 올게요. 자, 이번에 보겠습니다. 과연 깰 수 있을까 없을까? 맞춰보세요. 과연 이번 판에 깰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또 기둥! 여러분들 롤링스카이 할 때 조심해야 할 장애물이 딱 하나 있어요. 기둥이에요. 저 기둥이 시야를 가려서 안 돼! 자, 진짜 제대로 해볼게요. 모두의 마블 영상 찍을 예정이 있어요. 자, 아, 더, 덥네요. 자, 기둥 조심해 짚고 깼습니다. 더블 포션 바꿀게요.